사건이야. 이건 살인 사건이야. 범인 이 안에 있어. 재민이 아님요. 에헤. 뒤를 돌아야지.
스파이크가 공격팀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이스. 우와, 저기 지금 사이퍼가 죽어 있었어.
킬조이, 로봇들 간수 좀 잘해.
봤어요?
저 포탑이 아까부터
사건이야. 이건 살인 사건이야. 범인 이 안에 있어. 사이퍼의 죽음을 헛되게 하지 않으리. 원놈이야. 증거를 채택할게. 일단 브림스톤이 팬텀이라는 총을 들고 있었고 피닉스랑 제트는 밴달이라는 총을 들고 있었어. 이 셋 중에 하나야.
어디에 있지? 한 명 찾아.
그들의 동기를 한번 알아보자.
네 상대는 나다.
나다. 아, 까비. 안 움직이네. 요즘 안 움직이는 게 트렌드가.
준비됐다.
오, 이건 연쇄살인 사건이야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모두들 못 나가게 해. 이 맵의 문을 닫고 범인 이 안에 있어.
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마지막이고.
유체 이탈? 예쁘다 이거 총.
떨게 해줘.
총 한 번만 빌려주면 안 돼? 감사합니다. 내 거얌. 나도 얻었어 새 스킨. 자, 신스킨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.
이거 좀 사줘.
한 일주일이 지난 것 같지만. 아, 하필 줄 타고 있을 때! 좀 팬텀 한 번만 더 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I'm very thank you. And you? 일단 브림스톤은 범인 아니야. 인정?
야, 넌 뭐하니?
저기 꺼져라. 내가 찾아주지.
조심하라고. 약 생성.
놈들을 처치. 저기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필 39. Nice. 한 번은 더 안 되겠지? 오케이. 이번 판은 그냥 이거 들을래? 나는 소심이니까 말을 못하겠어. 암튼 브림스톤이 범인이 아니라는 걸 알았으니까 다음 용의자는 피닉스와 제트야.
명 발 놈들을 처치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저기야.
주워갔어요? A나 C 조심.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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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녀석들이 한심하다고 절대 방심해서는 안.
개쩐다. 어떻게 그걸 하지? 나란 못했어. 우리를 얕본 거지. 우리 킬조이 심장이 약한 줄 알았나 봐. 팀 차이라고? 아니지. 내가 잘하고 있어. 나 8kill이야. 내가 3등이야, 3등. 그 무난한 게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?
한번 훑어보실까?
아씨 차이. 아니죠. 또 겸손해야지. 내가 잘한 건 아니지.
바퀴를 막
좋은디, 좋은디. 엄청난 팀워크인디. 전판에선 볼 수 없는 그런 팀워크인디.
공수 교대.
이게 팀이 아이가. 이게 팀 아이가.
스파이크까지 경주 시작.
맞아요. 이거 맞아요. 어디까지 올라가는 건데요? 이건 내려가는 거예요.
계속 도망쳐 보시지.
<laughs> 와, 이거 뭐야? 헉! 가을이라서 단풍잎으로 바뀌었음. 이거 알았음? 원래 꽃잎이었는데? 대박. 헐. 단풍나무네? 헐. 지금 알았어. 아니, 원래 보통 가을에는 없잖아.
관찰한 건 모두 기록해놓기다. 그래야 나중에 실험해보지.
우리나라만 가을 있는 거 아니야? 근데 어떻게 이걸 구현했지? 역시 한국 발로란트 인정해주는 건가?
놈들을 처치.
재장전 중.
이건 어때?
Nice. Nice.
흉터 남겠는데.
어때? 나 맵리 오지지? 내가 여기까지 나왔는데 사이퍼 없다? 근데 여기서 찍었는데 리콘도 없나 안 찍힌다?
매치 포인트.
그럼 여기밖에 없지. 인정? 뭐야? 안 돼! 내 거!
잡았다 이놈.
안 돼!
공격팀 승리.
이렇게 합시다.
이미 다 생각해놨으니까.
내가 킬조이를 해주면 저 친구가 이제 KO하고 딱 좋다. 딱 좋다. 딱 좋다.
재장전 중.
범위 수류탄 설치.
Heaven 조심. 여기 하나.
이쪽이야.
Heaven 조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팀 에이스.
기야! 발로란트는 3라부터. 기야!
이쪽이야.
Heaven 세이지. 내렸다 내렸다
아군이 한 명
오멘 마이너스 80에.
내렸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른쪽. 아, 왼쪽이네.
Nice!
우와, nice.
아!
어쩌겠어. 좋아.
어떤데 와이드?
요원들한테 했던 멋져.
기야! Heaven을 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누가 이걸 예상했대?
총이다.
오퍼 들을까요?
공수 교대.
망가구나. <laughs> 민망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뭐야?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에이스인데?
여기야. A.
에이스! Nice!
고마워.
저 칼 들었습니다. <laughs> 어떤데?
여기 제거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배고 nice.
Nice! 야하!
적의 눈을 똑바로
개 쩔었다. 방금 좀 멋있게 쩔었다. 골드를 가야겠는데요? 오늘? 안 되겠는데요, 이거?
감시포탑 설치.
그만 가야겠어요. 그만 좀 놀아줘야겠어, 실버. 이러다가 양학로로 신고당하면 어떡해? 안 되겠어. 킬조이 세팅도 배우자고? 킬조이 세팅 뭐 있나요? 그냥 아무렇게나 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?
경계보 배치.
<laughs> 난 맨날 아무렇게나 하는데.
고민은 내가 할게. 걱정 말라고.
<laughs> 내가 곧 세팅이다.
이쪽이야.
한 명은 보냈고 잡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
준비 완료.
모르는데 하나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뒤다. 뒤 있는 것 같은데? 아, 아깝다.
카운트다운 시작.
좋아. 시야를 훔쳐주지. 범위술탄 전개. 지역 확보. 범위술탄 전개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오, 어떻게 알았어 나 여기 있는지? 어? 왜 이렇게 날려버렸어? 어?
수비팀 승리.
당연한 거 아니야?
수고하셨습니다.
무슨 샷이야? 엄청난 샷인데? 나쁘지 않았죠? 돌아왔어. 보고 싶었어? 오케이. 그럼 이만.